이 8월 15일이라는 기쁜 날이 대한민국의 생일이기도 하다라는 거를 기억해 줬으면 좋겠고요. 광복절이라고 부르고요. 건국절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현재는 이렇게 부르지 않고 있어서 여러분이 주변에 많이 알려주세요. 얘들아, 1945년 8월 15일은 광복절이라서 기쁘지만 1948년 8월 15일에 대한민국의 생일이고 건국절로 우리가 기념해야 된다고 알려주셔서.
이어진 강의에서 김 씨는 이승만을 성경 속 모세에 비유하면서 3.15 부정선거가 이승만의 의도가 아니었다며 이승만을 적극 옹호했습니다.
이 부정선거가 이승만 대통령의 그 어떤 의도가 아니었다라는 거를 잘 설명해 줄 건데요. 이승만 대통령을 이제 깎아내리려고 한 측에서 그 말년에 안타까웠던 모습들만 강조해서 이제 가르치고 있어서 이승만 대통령의 마지막을 어떤 모세의 마지막을 보면서 같이.
다음 수업에서 강사 조모 씨는 이승만이 친일파들에게 정부의 중책을 맡긴 사실을 두둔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이 사람들한테 기회를 준 거예요. 니네가 조금 친일을 했을지라도 나라를 위해 일해라. 그걸로 속죄해라. 그게 친일이에요? 친일 청산 안 한 거예요? 오히려 우리나라의 선택이, 이승만 대통령의 선택이 옳았다. 여러분 나중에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배우겠지만 먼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어진 수업에서 강사 김모 씨는 촛불 집회를 폄하하면서 박정희가 진정한 민주주의를 이룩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광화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밤까지 촛불 집회를 하면서 우리의 민주주의를 유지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해요. 그럼 진짜 이 데모 시위 현장이 민주주의를 이루었을까요? 이게 민주주의를 과연 이루게 하는 필수 요소였을까? 이 궁금증을 한번 가져가야 돼요. 이렇게 한다고 해서 민주주의가 이루어졌을까요? 굶주림으로부터 해방, 경제가 발전하면 저절로 민주화는 됩니다. 그러니까 뭐 해야 된다? 경제 성장을 먼저 해야 한다. 그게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정책이었어요.